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전주혜입니다. 오늘 내려진 임성근 전 부장판사 탄핵 심판 사건 각하 결정에 관련한 원내 논평을 하겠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오늘 임성근 전 부장판사 탄핵 심판 사건에 대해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. 국민의힘은 헌법재판소가 법리에 충실한 합리적 결정을 내린 것으로 평가하며 존중합니다. 헌재는 재판관 아홉 명 중 다섯 명의 각하 의견으로 임기 만료로 퇴직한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해 본안 판단을 진행하더라도 파면 결정을 선고할 수 없으므로 탄핵 청구는 부적법하다고 선고했습니다. 이로써 지난 이월 민주당 및 범여권 의원들이 주도한 헌정사상 첫 법관 탄핵 소추안 가결은 정치적 탄핵이었음이 입증되었습니다. 탄핵 소추의 주된 이유였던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재판 의혹 사건은 현재 법원 판결에서도 일 심과 이 심 모두 무죄 선고를 받은 상태이며 대법원의 최종 판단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국회에서 임성근 전 부장판사 탄핵 소추를 추진할 당시 임 부장판사가 일 심 무죄 판결을 받은 점과 퇴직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할 때 탄핵 소추에 실익이 없다는 비판이 많았음에도 여권은 이러한 의견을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탄핵을 추진했습니다. 더욱이 사법부의 수장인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 부장판사의 사표 수리를 두고 정치적 판단을 하고 심지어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까지 한 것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. 법관에 대한 정치 탄핵으로 검찰에 이어 사법부마저 장악하려던 민주당의 불순한 시도는 여기서 멈춰야 할 것입니다. 또한 사법부 스스로도 독립성과 권위를 무너뜨린 일련의 상황들은 역사적으로 나쁜 선례로 기록될 것이며 다시는 되풀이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